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12장 2절 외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하는 제 말씀 상고하는 가운데 빛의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시냇가에 심겨온 나무가 항상 무성하며 풍성한 결실을 거두는 것은 풍부한 물과 영양분을 공급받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도 포도나무 둥치에 접목된 가지가 되지 않으면 아무 열매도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란 포도나무에 성도란 많은 가지가 접목되어 있는 상태라고 할 것입니다. 성도의 나무 가지가 접목이 부실하면 수분과 자양물을 잘 공급받지 못하여 말라 죽거나 나무 둥치에 붙어 있어도 빈약한 결실밖에 거두질 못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과 연합된 성도와 교회가 번성하고 부흥할 수가 있습니다. 물과 영양분을 항상 잘 공급받는 가지가 풍성하고 실과를 많이 맺을 수 있듯이 주님 안에서 살기를 항상 원하고 말씀을 공급받아서 실천하며 살기를 원하는 성도들은 영적으로 풍요롭게 거둡니다. 그런 성도들이 모이는 교회와 가정은 부흥성장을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육신의 아버지가 자기를 닮아가기를 열심히 원하는 아들을 더욱 사랑하고 총애하여 모든 면에 지원을 아끼지 아니하듯이 우리 예수님을 닮고 따르고 품어서 살던 성도를 집중적으로 주님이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금년 한 해에는 튼튼한 뿌리를 내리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물가에 심긴 나무처럼 하나님 말씀에 그 뿌리가 뻗어 있는 가정과 교회가 겉으로는 빈약하고 메마른 앙상한 가지 같으나 영적으로는 하나님 말씀을 물과 자양분처럼 풍부하게 공급받아 풍성한 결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의 몸된 성전인 성도는 말씀의 뿌리를 내려야 영적으로 무성한 가지가 풍성한 열매를 결실을 하고 거두게 됩니다. 그러나 3년 동안 기다려도 열매를 맺지 못한 무화과 나무처럼 하나님이 원하신 날까지 열매를 맺지 못하면 찍어버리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포도나무까지도 열매를 맺지 못하도록 땅만 버려놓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자는 여호와시니라고 하였습니다.
내 가정과 교회를 부흥케 하는 방법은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들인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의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새해 첫날 예배시간 로마서 12장 2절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말씀을 본문으로 삼고 상고하는 가운데 내 가정과 교회가 수년에 부흥케 위하여 실천을 결단하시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첫째는 겸비하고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역대하 7장 13절 16절을 쳐다보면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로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염병으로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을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이곳에는 이게서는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기도를 더 기울이라 이는 이곳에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전을 택하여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 영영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하고 하였습니다. 기도의 위력이 얼마나 큰지 하늘나라 하나님 보좌에까지 닿는 시간은 우리가 상대방의 다이얼을 돌리는 시간보다 더 빠르다고 합니다. 하나님과 성도 사이 전화는 중개국이 없이 항상 긴급으로 통하는 직통 전화로 열려있기 때문입니다. 여기는 천사도 개입을 할 수가 없고 마귀도 방해하긴 하긴 하지만 성도가 포기하지 않는 그 통화를 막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7장 18절에 기록하기를 엘리야는 우리와 같은 성령이 같은 사람이로되 저가 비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 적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고 다시 기도한 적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하고 하였습니다. 또 여호수아가 대적을 치기 위하여 하늘을 향해 간절히 기도하였을 때 어떤 응답이 왔습니까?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 이스라엘 자손에게 붙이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소리쳐 구하였으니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거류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그치기를 백성이 그 대적의 원수를 갚도록 하였느니라. 야살이 이 책에 기록되기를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 거의 종일도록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여호수 10장 12절 13절에도 같은 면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응답의 기도는 성도라면 누구도 할 수 있고 응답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아무에게나 그 응답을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본절에서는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이란 전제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여기서 겸비한다는 뜻은 한문 표기로 겸손할 겸, 낮을 비, 자기를 낮춘다는 의미입니다. 출애굽기 20장 3절의 기록을 찾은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 그에게 이르되 히브리 사람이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겸비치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하고 하였으니 이 말씀의 뜻은 애굽의 바로가 일곱 번째 재앙인 우박재앙을 당하고도 위기의 순간만 모면하면은 여전히 교만하게 겸손하지 못하고 자고하기를 그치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은 애굽의 바로에 비하면 하찮은 존재이면서도 강팍하기는 애굽의 바로에 못지않음을 각자가 알고 있을 것입니다. 겸손하여 순종한 매를 맞지 않아도 될 것을 불순종하는 고집으로 자청의 매를 맞는 결과 너무나 허다합니다. 본문 13절에서도 홍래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든 혹 메뚜기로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염병으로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할 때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욥에게서 특수한 교훈을 제외하고는 원인 없는 재앙을 내리시지 않았습니다. 본문 재앙은 이스라엘 백성이 패역하였을 때 전제하여 하나님께 내리신 재앙입니다. 그러나 그 재앙도 악한 길에 벗어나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려 겸비하여 기도를 드리면 하늘에 듣고 그들을 사하고 땅을 고칠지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본문에 수록된 온갖 재앙을 당한다는 것보다 더 큰 패역을 저질렀을지라도 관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더더구나 겸비하고 참회하여 눈물로 회개하면 너희가 어떤 역경 속에 처했을지라도 그 기도의 귀를 기울여 용서해 주시겠다는 자비 하나님이십니다. 또 본문 14절에서는 중만에서는 땅을 고칠지라고 하였으며 여기서 땅은 그곳에 경작되는 토사물과 그곳 살고 있는 사람들을 총칭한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계신 하늘과 상대적인 개념으로 쓰인 것입니다. 창세기 2장 7절, 욥기 38장 4절과 이사야 48장 13절, 고린도서 15장 47절의 말씀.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이 죄된 길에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만 한다면은 실패한 경제를 회복시켜 주시고 산산조각이 난 인격과 중병이 된 몸과 마음마저도 치유해 주시는 하나님의 확고하고 견고한 약속이십니다.
창세기 3장 13절 21절, 그리고 사무엘하 9장 7절, 열왕기상 13장 25절, 20장 7절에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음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 땅을 고쳐 회복시켜 주다는 말씀입니다. 본문 15절은 이곳에서도 하는 기도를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라 하는 말씀에 따라서 시편 94편 9절에서 밝혀놓기를 귀를 지으신 자가 듣지 아니하시리라 눈을 만드신 자가 보지 아니하시라는 말씀과 일목이 일맥이 상통하는 말씀으로 겸비한 자들이 합심해서 드리는 기도에 관찰하시다는 의지의 하나님의 표현이십니다. 또 본문 16절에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 있으리라 하는 말씀에 따라서 솔로몬의 역대하 6장 14절 24절에 걸쳐 기도하고 기대했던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화답해 주신 응답의 내용입니다. 다시 말해서 솔로몬의 이스라엘 백성을 감탄하시고 시대로 도와주실 것만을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잠시도 떠나지 않으시겠다는 확량을 기꺼이 하셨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성도들 이와 같은 확약의 응답을 받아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의 중심을 파악하신 그것이 진실된 기도임을 확인하시면서 기꺼이 우리가 원하는 것 이상으로 현실에 나타나 주신다고 열왕기상 3장 7절 14절에 밝히 기록해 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잘못을 모두 자복하고 낮은 질대로 낮아진 겸비한 태도로 기도할 때 우리가 원하는 바를 이루어주신 주님이심을 믿고 이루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불의에서 떠나라고 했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19절을 쳐다보면 주께서 자기 백성들을 아신다 하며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셨느니라 하고 하였으며, 요한일서 1장 8절 9절에서는 기록하기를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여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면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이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의 거짓말 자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고 하였습니다. 본문 중반절 예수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는 말씀은 양이 자기 목자의 음성을 알듯이 머리털 한 털도 다 세신 바 된 우리를 일일이 기억하고 계신다는 의미입니다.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 떠날지어다라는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불의한 일을 행하지 말라는 강조의 말씀입니다. 이분하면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 말라는 말씀이요, 근본적인 기독교 진리에서 떠난 삶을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바르게 믿는 것은 복음에 따라 살아간 참된 성도의 삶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생각과 마음속까지도 관찰하시는 분이십니다. 잠언서 16장 2절과 21장 2절의 말씀입니다. 따라서 표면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면서 마음으로 하나님께 없이 여기며 사람의 눈을 속여 불의를 저지른 자가 하나님께 용납될 리가 만무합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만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하고 하신 이유도 이런 까닭에서입니다. 그렇습니다. 불의에서 떠나지 않는 자가 본문 요한 1서 1장 8절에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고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 24절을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느니라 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선악과의 언약을 파기하고 불순종의 범죄를 저지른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우리가 원죄를 유전받고 태어났고 그 죄로 인하여 살아가며 스스로 저지른 자본주의를 추구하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습니다. 그런 은혜를 받은 후에도 숨만 쉬면 거짓말을 하며 밥 먹듯이 분초마다 죄를 범하는 우리가 죄 없다고 주장하는 것은 자기를 속이고 사람을 속이는 것밖에 더 될 것이 없습니다. 바로 이단 교주가 그런 자들의 그를 따르는 자들도 스스로를 속이고 진리가 없는 이단 자들인 것입니다. 그러한 자들을 우리가 만일 추종한다면 그것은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함을 나타낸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다시 말해 분초마다 죄를 저지르면서 죄가 없다고 주장하는 것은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치 않는 가증한 행위입니다. 따라서 그러한 자의 마음속에는 진리가 존재할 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자기 죄를 고백하지 않으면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는 성령께서 우리 몸된 성전에 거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진리란 헬라어로 알레데이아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인간에게 구원을 알리는 복음과 계시를 의미하며 존재론적 의미에서 말씀 그 자체요 그리스도를 지칭한다고 요한복음 1장 1절과 요한복음 1장 18절 14장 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범죄할 때마다 자복하고 회개를 해야 합니다. 본문 9절에 기록하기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미쁘시고 의로운 죄를 사하신 모든 불의의 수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미쁘시고 의로우사라는 말씀의 뜻은 신실하고 바르게 행동한다, 곧 옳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죄가 없으시며 진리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언제나 공의로우십니다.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을 수 있으며 그러한 하나님의 성품은 회개하는 자의 죄사함에 대해 보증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는 그리스도의 피로 죄에서 속량을 받은 자이지만 이 세상에 있는 한 날마다 죄와 싸워 이겨나가야 합니다. 뿐 아니라 죄를 지을 때마다 계속 회개함으로써 용서를 받아야 합니다. 요한복음 13장 10절 예수님 말씀입니다. 이런 회개 생활을 통해 불의에 떠난 자가 되어 야 자신도 복을 받고 섬기는 교회 가정의 순원에 부흥하고 번창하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는 완전한 복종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을 찾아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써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믿는 성도는 세상의 가치를 쫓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이 귀히 여기는 가치들은 인간의 탐욕을 불러일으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할 뿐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 드려진 우리의 삶은 오직 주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것에 소망을 두어야 한다고 디모데후서 후서 2장 4절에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날마다의 실천전도에게 필요함을 자각해야 합니다. 시편 5편 51편 10절에서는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지 마시고 내 모든 죄악을 도말하소서. 하나님이 내 속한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라고 하였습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행동이 날마다 새롭게 변화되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그래 본문 2절에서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이 어떤 종말론적인 시간 구분의 말씀이기라 보다는 말세 집안에서는 성도들이 겪는 시대 상황 혹은 시대 정신을 의미합니다. 비록 성도는 악한 시대 상황 속에 살고 있지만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 된 존재임을 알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의 말씀입니다. 자각하고 마귀와 왕노릇하는 악한 세대의 흐름에 동화되어 변질되는 신앙에 떨어져서는 안 됩니다. 따라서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꺼이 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고 했습니다. 로마서 11장 33절 34절에서 기록하기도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부유하며 그의 판단은 측량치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라고 하였습니다. 신묘막측함을 서술한 바울은 본문에서 하나님 뜻에 관해서 선과 기쁨과 온전 이 세 가지 형용사를 연속적으로 사용하며 그 의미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선하심이라는 선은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것이라고 로마 12장 9절과 21절 로마 13, 3절에 밝히 말씀하고 계시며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는 윤리적 기준이 된다고 했습니다. 기쁨 또한 같은 맥락으로서 하나님의 선한 뜻이 피조물 세상에 실현될 때 수반되는 기쁨을 가리킵니다. 온전한 이란 하나님의 윤리적인 완전한 속성의 근거에 성도들이 추구해야 할 윤리적 실천 방향을 기준한 말이라고 마태복음 5장 48절에서 예수님 밝히 바 계십니다. 그 기준이 되기에 조금도 모자람이 없는 하나님의 무한성을 제시해 줍니다. 이러한 세 가지를 분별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뜻은 하나님의 뜻을 시험하거나 거부할 수 없다는 의미로 성도들 자신의 삶을 시험대에 올려놓아서 그 행위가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지 여부를 확인해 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섬긴다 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보다 나의 뜻에 하나님 뜻을 맞춰 나가는 삶을 살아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자세로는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이름을 빌려 제멋대로 사는 불순종의 삶이요 불신앙의 패망할 수밖에 없는 신앙생활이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보면 말씀의 핵심은 주님의 의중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승복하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뭔지를 분별하는 완전한 복종의 삶을 영위해 나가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도록 복을 내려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이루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의 본 말씀 상고하는데 수년대 가정과 내 가정과 교회가 부흥케 하는 방법이 무엇인지 살펴보는 것 가운데 각자 믿음대로 은혜를 받았고 또한 세 가지 교훈을 받은 줄 압니다. 그 첫 번째는 수년 내에 부흥케 하는 이 방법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겸비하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수년 내에 부흥케 하는 방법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불의 애써 떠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수년 내에 부흥케 하는 방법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께 완전한 복종을 하라는 것입니다. 자, 알면서도 소홀히 취급하여 실천하지 못하는 것들입니다. 내 신앙을 성장시키고 내 교회 가정의 순련을 부흥시키는 비결은 이 세대를 따르지 말고 이러한 교도를 받은 것으로 그치지 말고 우리 실생활 가운데 실전의 풍성한 결실을 맺고 기쁨으로 주님이 주시는 부흥 성장을 이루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새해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찬송가 380장을 올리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님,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흘린 보혈로 정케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님 찬송하겠네. 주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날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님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님 찬송하겠네. 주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